나는 개돼지야.
전도사님 클럽 엠 출신 싫어요.
진짜? I am Jane.
회사에 런칭 코드 막 알려달라 그러고 내가 알았으면 니네 집 앞에다 벌써 쌌다 이러고.
이것은 그분의 둘 다 군대 다녀오신 거예요? <laughs> 수야 많이 슬퍼?
아? 막는 건데 리드 블로킹은 그 사람 눈동자나 아주 개판이네요.
저희 친구네 집에 놀러 가고 있어요. 골드코스트에 있는. 오늘은 오월 오일 공휴일이거든요. 왜 공휴일이냐? 호주는 Labor Day라고 오월 첫째 주에 노동절이 있어요.
노동자의 날.
노동자의 날. 그래서 다 쉬고 공휴일이에요. 퍼블릭 홀리데이. 그래서 오늘 쇼핑센터도 문을 닫아가지고 저희는 감사히 일을 쉬게 되었습니다. 요즘 일을 너무 많이 하고 제가 영상 편집한다고 너무 맨날 집에만 있어가지고 몸이 안 좋아졌었거든요.
너무 늦게 자.
그리고 저희 결혼 사진 찍고 한다고 또 너무 바빴어요. 아, 그래서 요즘 문장이 저를 서포트를 엄청 많이 해줘요. 진짜 제가 막 계속 바쁘고 막 뭐에 매달려 있고 막 이런 성격이다 보니까 또 그런 걸 옆에서 또 서포트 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또 힘이 나잖아요. 부부가 서로 너무 둘 다 바쁘면 좀 또 막 싸우기도 하고 예민해지는데 한 명이 바쁠 때 한 명이 좀 여유롭고 한 명이 좀 괜찮으면 또 한 명이 또 바빠도 서로 이렇게 좀 커버를 해줄 수가 있는데 둘 다 바쁘고 그러면 진짜. 오늘은 신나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코스트로 출발!
출발!
우리가 집들이 선물로 샀어. 집 엄청 좋아요. view가 너무 예쁘죠? 대박. 잘 지냈니?
아니 누나는 뭔가 결혼 사진 같거든? 얘 왜 이렇게 양아치 같냐? <laughs> 누나는 괜찮거든. 웨딩드레스로 오지. 얘 왜 이렇게 삐끼 같냐고.
아니 근데 모타일을 안 하고 있어가지고. 야, 너 왜 또 왜 또 알러지 올라왔어?
지금 몰라. 아침부터 막 청소하다 먼지가.
애기야, 너 약 먹어. 너 멜번 가서 절대 못 살겠다. 너 알러지 진짜 그냥 난리 난다. 집이 너무 좋은데? 완전 깨끗하게 해놓고 사네.
방금 청소해서 너 온다.
아, 그래? <laughs> 이 집에 와서 살고 싶어. 너무 좋아요. 응?
그럼. 아, 미연이 때문에 정신없이 준비한다고 또 제가 늦게 일어나가지고. 미연이가 늦게 일어나갖고 엄청.
내 욕하니?
쉽네.
남의 집에서 그렇게. 야, 이 집 완전 좋아, 소영아.
어떻게 넌 오자마자 실례를 해버리냐?
아, 배가 너무 아팠어.
강아지 마냥.
영역 표시 다.
<laughs> 거의 강아지야.
요즘 비트박스에 빠졌어요.
대박. 아씨. 침 뱉는 거 아니에요? 야, 네 와이프 왜 이래?
왜? 아, 윙 봐서 그래.
이상해.
누나 윙 모르나?
너무 좋아요, 집이. 화장실 왜 이렇게 커?
화장실이 너무 커. 세탁실이, 세탁실이 조금 더 컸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좋다. 아니, 너무 좋은데? 어, 화장실도 완전 좋아요. 언니, 여기 붙박이장이라 너무 잘 돼 있다, 다. 아, 이게 바로 그, 그곳입니다. 조포크칵.
북극강이라뇨 선생님.
조프극 옷입니다.
선생님 저항받아요 그렇게 하면.
완전 좋지? 우리 여기에 새 들어 살자, 성현아. 어때? 요즘 비트박스 연습하신대.
부부부부부부부.
뭔데 이게?
연습은 안 해. 그냥 듣기만 해.
비트박스야?
야, 그리고 야, 여기.
바로 앞에 있어서 너무 좋다.
어, 진짜 완전, 야, 완전 좋은데? 고기 냄새 나기 싫으면 그냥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
어,
아,
안녕,
진서!
야, 너 뭐 무슨, 야, 이 새끼 뭐, 뭐
진서야. 야, 너 브리즈번에서 온다고 멋 좀 냈다, 오늘?
뭐,
아니
얘 왜 이렇게 컨셉이 이거 뭔데?
아니 누나 주려고. 누나 이거 수학책, 수학 익힘책이거든.
아, 책 읽는다고? <laughs> 뭔데?
이게 본, 복음에 대한 거고
오.
아,
이게 큐티에 대한 거라서.
야, 야, 너는 무슨 인정.
아, 야, 너 이거 샀어?
야, 날마다 큐티하는 여자.
아, 샀습니다.
야, 여기 view 너무 좋은데?
진짜 좋다.
아니, 여기 너무 좋다. 야, 은수야, 나 여기 살고 싶어.
어, 거기 살아.
아이씨.
살아 돼.
아나콘다 가서 잭스 하나 사줄게.
아니, view 너무 좋다.
야, 소리지 가가지고.
진짜 미쳤다, view.
진짜 선물 갖고 왔다. 진짜 목사님. 저희 집들이
심방 온 거 같아요. 왜 똑같지 집이? 가, 가구가 똑, 야, 가구가 똑같아서 그런가? 수학책과 수학 익힘책을 갖고 왔습니다. 읽어보시길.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갖고 왔네.
오, 야, 진짜 좋다, 집.
언니, 이 책이 너무 귀엽지 않냐고. 날마다 큐티하는 여자.
오.
유튜버야 누나?
<laughs>
두두두두두두.
기침도 비트박스인가요?
그치 그치.
추임새, 추임새.
추임새지.
목으로 낼 수 있는 건 다, 어.
얼쑤 같은 느낌이지.
응. 아니, 이런 노래를 왜 듣는 거야?
아, 들어봐.
우와, 야 운동 좋다.
야, 아까부터 공감해달라고 이것만 틀었는데 지금 이제 말해주네.
와, 이거 레슨하기 딱 좋다. 너무 좋은데 이거? 오씨 뭐야?
이거 다 입으로 되는 거야, 입으로.
아니, 언니, 근데 나 궁금한 게 이런 노래를 뭐, 이, 뭐 쇼츠에서 찾아 듣는 거야?
느낌이 딱 있어.
아니면 뭐야?
아니요, 얘 엄청 많이 나와.
이거 트렌드야, 누나. 지금 누나
엄청 많이 나와.
나 몰라.
유튜버 자질이 없어, 지금.
얘 되게 유명해, 지금.
트렌드를 못, 짜, 못 따라가네.
이거 리액션 영상 찍으면 너 삼백만 간다.
어.
어.
진짜로? 아, 난 이런 취향을 안 들어.
그래서 지금 애들이 알, 알고리즘 다 이거 타고 있어 지금.
나는 이런 노래를.
누나, 유튜버는 살짝 취향을 맞춰가는 것도 있어야 돼.
아, 그건 맞지. 난 진짜 저런 거에 대한 그게 없어.
바로 조회수 빨아먹어버리고.
나, 나에겐 소음에 불과해.
그럼 이제 어그로, 어그로 개끄는 거야.
근데 너가 이디엠을 안 들으면 싫을 수도 있고.
어? 그 멘트 좋다. 나에겐 소음에 불과해.
나에겐 소음에 불과해, 진짜.
너가 이디엠을 안 들으면 그럴 수 있어.
어, 긁힌다, 긁힌다. 어, 괜찮다.
나는 이디엠 몰라.
누나 괜찮은데?
난,
긁힌다.
하우스 뮤직 가자, house music.
살짝 긁힌다.
나는 클럽 음악 이런 것도 진짜 너무 정신 사납고.
House electronic으로. Hey!
전도사님 클럽 엠디 출신 싫어하나?
진짜?
I am Jin 이래서 나, 나 맨날 명, 명함에 진이라 썼어. I am Jin. 그래서 게스트 같은 애들이 오면은 This is Jin 이러면은 보내줘.
대박이다.
야, 진서야, 너 뭐야? 이게 뭐 하는 애야?
내가 그래서 전도사가 하고 있는 거 보니까 하나님이 살아 계신다 이거 진짜로. 아멘.
할렐루야!
Praise the Lord.
아멘, let's get it, amen!
야, 부부 신방 오고 아,
저희는 밥을 먹고 지금 바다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으따 배부르다.
골코에 오면 바다를 봐야죠.
어, thank you.
골코 바닷물이 그렇게 건강에 좋다며.
예?
그럼 비염 바로
오늘 마시실 예정인가요?
기가
비염
아,
막히지.
one shot one kill.
비염 원샷이지. 이게 아클, 아클립투스? 그게 뭐 비염이 좋다 해가지고 호주 기대해서 왔는데 비염 살아.
이칼립투스 아니야?
아, 이칼립투스.
예.
뭐지 내가 말한 거는?
아포칼립스?
아포칼립스.
세계 종말.
<laughs> 나 어떻게 큰일 났다. 나 셀링 할 수 있겠나?
야, 세계 종말 실화냐? 아포칼립스?
나 한국말, 아, 잠깐만.
뭐 여기 오면 한국말도 안 되고 영어도 안 되고 둘 다 안 돼.
약간 영 점 오 개국어.
와, 오늘 영어.
쇼핑센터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도 오랜만에 오는데 여기 똑같네. 그러니까 이제 친구들이 카메라 이제 적응하면 이렇게 온다고.
어? 뭐야? 우리 뭐 사러 왔죠 여기?
비염약.
아, 비염이야.
비염 걸린 강아지 한 마리가 있어서요.
그러니까요.
야, 진짜 너무 자연스러워.
그치? 아니 진서 진짜 유튜브 너무 잘해.
그러니까 나 뭐 급했어, 급했어 지금.
왜? 그래, 저 약 먹어야 돼.
저 환자가 지금
아프
근데 어린
비염이.
안 간다고 땡깡을 불어가지고
양에게
근데 우리 스타일이 그 이엔티제이들이 약간 그래요.
아, 그래?
약간 아픈 거 싫어하고, 그러니까
이기려고 하지.
아, 진짜?
아픈 것도 지는 것 같아.
병마랑 이기려고 해.
그러니까 옆에서 누가 까줘서 줘야 돼. 그러니까 아씨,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먹이 드는 게 아니고 고마움에 내가 먹는 거야.
못 이기는 척. 아, 못 이기는 척.
지면 안 돼.
똥마려운 강아지 마냥 지금 약국으로 들어갔습니다. 귀여워. 빨리 먹어. 결국.
고생 많다.
아니, 급하고.
힘들거든. 이게 얼마나 힘든데 이게.
이빠이 몰라, 이빠이 몰라.
약을 먹는 강아지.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이거 그냥 이거 먹으면 되거든? 굳이 약 먹을 때 이런다 사람들.
어어.
카메라, 카메라 있어서.
<laughs> 아, 카메라 있어서.
귀여워.
아, 그래 그래.
좀 해지, 좀 해지.
아, 좋다.
무슨 먹자마자 바로.
드디어 즐길 수 있다. 드디어 즐긴다.
어쩐지 오늘 은수가 말수가 적더라고.
먹어, 효과가 바로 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먹은 지 몇, 몇 초 됐다고.
효과가 바로 와? 이게 약간
벌써 좋다 그래.
이거 알지, 그.
이건 플라시보야 거의.
플라, 플라시보.
플라시보야 진짜 이거. 그러니까 형 믿음이라니까 결국에. 말로 시네.
믿음이 이렇게 중요해. 믿음이 이렇게 중요해.
치료할지어다.
너무 웃긴 건 뭔지 아세요? 바다에서 생쇼하면서 찍은 영상들이 모두 지워졌답니다. 하하. 그래도 바다는 청춘이었다. 와, 진짜 커. Oh my god. 아, 입마개 했네. How dare you are. <laughs>
She's like teasing you.
<laughs>
Is it?
Oh my god.
Hi everybody.
개판 어쩌지? 아니, 아, 너무 귀여워. 아, 한국 분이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아니.
아, 너무 귀여워. 아, 나도 개판.
한국 분이셨어.
한국분이셨어.
한국 분이세요? 아, 개판이네요.
어디 어디 어디.
어.
저기
아 진짜.
어,
핑크색 원피스 입으신 분.
아 진짜.
한국분, 한국분 그 강아지 주인분이 어, 개판이네요.
아 진짜로?
아주 개판이네요.
아니, 아니 갑자기 갑자기 강아지 다섯 마리 다
찍, 찍혔어 찍혔어?
어.
찍었지.
오케이.
아, 일곱 마리 됐다 갑자기 맞지?
어, 강아지다.
갑자기
무서운데? 강아지 털이 내 입에 들어갔어.
아. 어떡해. 아, 은수 인공눈물 투하 중이야 지금.
코에다가 한 번 넣어.
디디디디디디.
내가 이미 한번 했어.
눈물 눈물.
뭐야 한번.
은수야 많이 슬퍼?
아 날씨.
아, 똥 싸고 짰다.
하하하, 또 싸우셨네.
그게 똥 싸고 쨌다.
아, 에헤이. 저희는 이제 바다를 다 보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장을 봐서 저녁에는 바베큐 해 먹을까? 거기 밖에서?
아우 좋지.
바베큐 해 먹을 거예요.
너 몇 시에 올라가나?
좋고요.
나, 나 상관, 상관없어.
진서는 새벽 두 시.
<laughs> 새벽 두 시.
새벽 두 시 전까지. 그렇지, 새벽 두 시 전까지만 가면 돼.
새벽 두 시 전까지 가면 새벽 두 시까지 가서 옷 갈아입고.
최악인데? 아, 그럼 두 시 하면 네 시에 끝나네?
근데 새벽 두 시에 일하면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아, 좀 빡센데?
너무 늦게 가면 안 되지.
그러고 바로 새벽 기도가?
거의 밤새는 거 아니야, 그 정도면?
그러면 헬 아니야? 그러니까 그건 좀 헬 아니야?
어, 바로 새벽기도. 그래서 설교해야 돼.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어, 진, 진서야, 이거 한번 써봐.
나 선캠 이런 거 좋아. 어? 그렇지.
야, 그거 애기 거야.
늘어나.
늘어난다, 늘어나.
아, 위에만 걸치면 되지. 또 들어간다고 또.
어, 귀여워, 언니.
살짝
어? 야, 이거 늘어나.
뭐야, 귀여워? <laughs> 어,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안녕. 나는 개돼지야.
진짜 돼지 같아.
안녕.
아, 너무 귀엽다, 이거.
그지, 귀엽지?
나 좀 잘하지?
야, 이런 거 사서 설교할 때 쓰라고.
유치부가 아니었어.
아, 그래?
저 중등분데 이거 들고 가가지고. <laughs> 여러분.
한번 가나요?
어, 미연아, 진짜 새가 있어. 미연아, 미연아, 진짜 새가, 야, 진짜 새야, 이거.
<laughs> 아, 진짜.
잘 어울린다.
뭐, 어, 뭐야?
진짜 새야.
뭐예요?
인형이야, 인형. 야, 이거 봐, 진짜 새야.
어?
얘들아, 이거 봐.
움직여.
병신.
<laughs>
헉! 이것은 그분의.
아, 야, 이거 뭔지 알아, 진서야?
야, 이거 되게 비싼데?
병따개?
병떡이야?
이거 캥거루 그거야.
이거 캥거루 불알이야.
진짜로?
실제 캥거루 불알이야, 이거. 아니, 진짜로.
이거야, 이거?
이 캥거루 불알이야, 진짜로.
진짜로?
근데 진짜, 아니, 근데 이
가공해서 이렇게 만든 거야.
우와.
진짜 뻥, 뻥치지 말고 진짜로?
어.
이거 그냥 모형이겠지.
캥거루 불새야, 이거.
가짜 아니야?
가격대가 비싸긴 한데?
그걸 가공을 한 거지. 근데 이게 불알 껍질이야, 진짜.
진짜로? 아, 불알 껍질.
진짜로?
아,
구라 같은데.
아, 이게 여기 안에 살짝 이렇게 보이지, 이거.
아 불알처럼 생겼잖아.
아, 근데 그거 맞긴 맞아.
이, 이 선 알지?
응, 알지, 알지, 알지.
<laughs>
아, 귀여워.
이거 호주에만 파는 거다.
진짜로?
진짜?
헬로키티 에디션이야.
그렇겠다.
어, 진짜.
그렇게 다 거짓말 같냐?
그런 거 좀 그만 사.
그러니까 다 거짓말 같아.
진짜야? 이거 내, 내 친구 헬로키티 덕후라서
이게 비염, 비염도 거짓말 같아.
야, 은수야, 이거 봐.
믿음이야, 믿어야 돼.
바로 안 해.
캥부야, 캥부.
<laughs> 너 어떡하냐, 바지?
와, 씨, 이거 어떡하지?
귀여워, 캥거루. 이런 거 한국 갈 때 사야 되는 게 맞네. 또 시작.
어? 우리 한번 하시?
제임스 본드. 아, 찌르기용이야?
아, 미안, 미안.
둘 다 군대 다녀오신 거예요?
그럼 나는 후리지.
아, 그, 아, 그치.
<laughs>
내가 비율 사십이라고.
평균 나이 삼십 세 이러고 놉니다. 하지만 쟤네 이제 나오, 아직도 나오.
어?
진수야, 내가 진짜 웃긴 거 알려줄게. 성현이가 옛날에 일할 때 어떤 그 오지, 얘, 얘는 되게, 얘네 되게 거칠게 일하잖아.
아, 할아버지?
이, 그쪽 사람들이.
나. 음.
그래서 얘한테 막 장난으로 막 you, you, you smell like 뭐라 했지?
뭐 그냥 아시아인들 막 이러는데 갈링 나.
갈릭 냄새 난다 이런 식으로 장난을 쳤어.
아, 막 김정은 얘기 나오다가 막 뭔 얘기 얘기 나오다가 막 니네 음식에 갈릭 넣고 막 이런 얘기 하다 보니까 니네 냄새 갈릭, 니네 갈릭 냄새 나자 이러면서 막 걔네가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나도 그냥 그랬지. 너네는 쉣 어니언 냄새 난다고. <laughs> 나도 내가 말하고 웃겼어.
<laughs> 아니 이게
그래서 내가 말을 되게 그때는 약간 좀 그래도 갈릭이라니
맞아 맞아.
긁혔어?
살짝 긁히잖아.
긁혔어?
그지 그지.
사실 우리나라 냄새 진짜 별로 안 나거든?
아,
다른 애들에
맞아 안 나지.
우리나라 사람들 냄새 안 나.
비하면. 근데
나는 좋아하긴 해.
응.
그래서 그래서 너는 신양파 냄새 나잖아. 근데 나도 웃긴 거야. <laughs> 망치 들고 있다가 개빡 터져가지고 <laughs> 그 아저씨 나왔고 그 아저씨가 한 육십 살 가까이 됐을 거야.
아,
어.
그런 그 정도 나이대여도 이제 농담 따먹게 하면서 논다고.
응.
야 좋다.
음.
진짜로.
핵미사일 런칭 코드 막 알려달라 그러고.
아, 진짜?
아, <laughs> 기억이야.
어. 그래 내가 알았으면 니네 집 앞에다 벌써 쌌다 이러고.
<laughs>
내가 그랬거든.
재밌다.
니네 backyard에다 내가 벌써 쌌다고.
이게 재밌.
그냥 웃으면서 하는 얘네는 진짜 순수해서 하는 질문인데
응.
맞아.
살짝살짝 긁힐 때가 있거든.
아,
응.
그럼 나도 이게 이쁘게 말이 안 나.
맞아. 이게 자꾸 긁어.
어, 나이대도 있고 그냥 어, 웃기게 얘기하고 이러니까.
여기로 오니까.
고기 뭐 사지? 삼겹살?
그게 낫지 않을까? 바지락 칼국수 어때?
좋아, 좋아.
어, 좋아.
바지락 칼국수로 메뉴 바뀌었어. 괜춘? 너무 좋지.
어, 난 나쁘지 않아.
감자는?
최고임, 최고임.
비계가 많이 없는 걸로. 버섯 하나 사자. 이거 싸다.
삼겹살 굽고 스테이크도 있고.
음.
아, 뭐 많네.
지금 그, 뭐, 알지? 펜션 빌려서 노는 그 느낌. 벌써 그만큼이나 있어? 왜 이렇게 많이 샀어?
별로 안 샀어?
저희는 지금 이제 장을 다 봤고요. 이제 <laughs> 장 다 보고, 장 다 보고 이제 밥 먹으러 가는 중이에요.
영수증. 내가 봤을 때 이건 육십 센티미터 될 것 같아. 칠십 센티미터 되겠네.
아니 근데 별로 산 게 없어.
무슨 소리야.
별로 뭐 산 거 있어? 별로 산 거 없는데요?
그래도 활성화가 점점 되긴, 되긴 한다.
어, 사람이 많긴 많아. 진짜 오랜만, 여기 우리 옛날에 하나로마트 진짜 많이 왔었던 거 알지?
우리 옛날에는 되게 맞아. 근데
골코 살 때 여기 맨날 마트, 저희 마트 좋아해서 맨날 마트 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새로운 게 많아졌어.
그거 한정적이지. 피곤해? <laughs>
많이 피곤하신 것 같은데. 새벽 기도 이후로 체력이 많이 떨어지신 것 같은데.
어.
많이 지치신 것 같은데 괜찮으신 거예요?
아, 조금 이렇다니까. 나오고 한 세 시간
전도사님 지금 얼굴이 좀 하얘지셨는데?
여러 <laughs> 이게 삼십 대가 되면 삼십 대가 되면 살짝 이래.
아까 물에 들어간 이후로 살짝 하얘지신 것 같은데.
아니 이 시간대가 그래.
어.
한 두세 시쯤에 약간 오침이 때려야 돼. 지금 오침 때릴 시간이야.
<laughs> 오침 때려.
와, 그래서 내가 좀 알아봤어.
아.
왜 사람이 이때쯤 피곤하나. 딱 하루가 우리는 이틀을 살고 있는 거야 원래는.
진짜 한 번씩 나오고.
왜 이렇게 체력이 안 좋아졌지, 우리? <laughs> 지금 좀 피곤하지?
나이 이슈.
전 벌써 피곤해요, 이제.
나이 이슈.
옛날에 우리 엄마가 자꾸 이게 끌고 가는데 손을 대시는 거야.
응.
아, 엄마 내가 할게요.
응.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힘들어서 그러신 거야.
<laughs>
아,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기대해야 돼. 기대해야 돼. 기대해야 돼.
이게 힘드신 걸 이제는 아까 하더라고.
보행기, 보행기.
이제 내가 알겠어, 보행기 말. 아, 그렇게 따지면 우리 엄마 아빠 건강하구나.
그래, 우리 어머니 아버님도 되게 건강하신 거야. 우리 체력을 생각해봐. 비슷해, 나랑.
<laughs> 오히려 건강하셔, 나보다.
진짜 나랑 비슷해, 우리 엄마.
비슷하게 안 드시고.
맞아.
맨날 장어 드시고 이러니까.
언니 거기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어, 진짜 맛있어? 혜림이가 맛있다고 하면 진짜 맛있는 건데.
고기국수도 팔아, 고기국수.
고기국수 좋은데.
한번 가봐야겠다.
고기국수 좋지.
근데 고기국수가 되게 몸에 안 좋대.
<laughs> 죽고
아이씨.
아, 요새 막
그러니까, 아,
사는 문제는 주님께 맡기기로 했어.
그러니까 요새 이런 게 너무 많이 나와. 막 아니 옛날에는 사실 사람들 그런 거 먹고 살아도 다 아무런 문제 없었거든.
그러니까 이거 과학이 발전돼서 좋지 않다니까.
어, 갑자기 막 아침에 뭐 혈당 스파이크가 오르네 이러면서
그냥 먹고 살면 돼. 그냥 먹고 살면 돼. 그냥 딱 이 정도가 좋은 것 같아.
걸어다니세요, 양진선 씨.
더 이상 뭘 안 알았으면 좋겠어.
음, 맞아. 너무 많이 알아서.
너무 쓸데없는 정보들이 계속 나와.
딱 이 정도가 좋아.
지피티랑 제일 친하신 분.
아, 아, 아침에 그럼 블루베리랑 먹고 살아야 돼.
지피티는 최고입니다. 음, 내 일에 능률이 올랐어.
선택적으로, <laughs> 선택적으로 좋아하네.
어.
능률이 올랐어.
걸렸다. 아, 걸렸어. 이신호야!
순수 하이큐나 보고 있는 꼬라지 보세요, 지금.
이신호야! 눈동자로 눈동자로 따라가네.
최고입니다, 진짜.
그래서 쟤는 그 감이 진짜 좋은 애. 제스 블로킹은 이제 공이 어디로 올지 예측해서 막는 건데, 리드 블로킹은 그 사람 눈동자나 손동작을 보고 이제 걔가 블로킹을 그쪽으로 막는 거야.
은수는 비염이 나았네, 이제 집에 오니까. <laughs> 십 대 이슈 오후 세 시에 집에 들어와야 돼. <laughs>
그건 맞아. 셋이 넘어가면 힘들어.
인정, 인정.
쇼핑센터 카 파크 왜 세 시간인지 알겠지, 얘들아?
어, 아, 맞네.
<laughs> 다 그 체력의 분배를 위해서 해놓은 거라고.
이유가 있네. 얘 지금 막혀가지고 빡친 거야.
언니가 타준 커피.
차 인정.
걔가 블록당해서 빡쳤어.
아, 맛있다. 테라스 나가서 커피 마시자, 둘이.
응.
지금 완전 평화로운 지금 오후의 아름다운 날입니다. 비도 안 오고 너무 좋아요. 아, view 너무 좋다. 여기는 진짜 고요하다. 아, 당 충전. 후쿠다스.
뭐가 몸에 더 안 좋을진 여러분의 판단.
둘 다 막 안 좋지 뭐. 음.
저는 망고가 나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이건 당 덩어리야.
그건 맞죠.
음.
마찬가지예요. 밀가루 덩어리.
맛있잖아.
하지만 존맛. 와, 왜 이렇게 피곤해? 갑자기.
나갔다 오면 피곤해. 그 원래 우르르 다니면 정신이 없잖아. 근데 오디오가 안 비잖아 지금. 아니 편집하는데 자막을 쓸 수가 없는 거야. 자, 동시에 네 명이 말을 해. <laughs> 동시에 네 명이 말을 해.
미안합니다. 거기까지 생각을 못했어요.
카메라를 끌게요 이제. 행복.
고양이 좋아하긴 해. 아, 간 뭔데?
그지?
약간 마늘 넣어.
안에 더 넣어?
에이스 마무리 투수 있잖아. 그런 애들처럼 한 명씩 나와가지고.
제가 그거 무, 무, 무회전 그건가?
맞아 맞아.